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일월 팔일 늦은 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좀 방송 시간이 늦네요. 현재 밤 열 시 오십 분입니다. 린다 존스님의 트위터인데요. 한마디로 짤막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나는 전혀 의심치 않아. 엑스알피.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것이지요. 미국 페드의 에너지가 이쪽으로 이동한다. 미국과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 금권의 에너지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대륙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걸 이분은 눈치챈 것일까요? 이 채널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미 눈치를 오래전에 까셨지요. 가치가, 가치가 가격에 반영되는 순간을 우리는 기다리면 됩니다. 그것을 확신하고 그냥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 우리는 단 한치의 의심도 없다. 나는 내가 성공할 거를 단 한치의 추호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길을 걸어갈 뿐이지요. 그냥 말입니다. 왜냐하면 도착하니까. 지금 엑스알피를 매도하는 것은 아마존과 애플의 초기의 주식을 매도하는 것과 같다. 십 년에 천 배가 결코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다음 문명의 대장에 투자하고 있다. 린다 존스님의 트위터인데요. 보시면 그에 관련된 많은 이야기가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보시면 리트윗을 하셨습니다. 잭 더 리플의 트위터, 트위터를 린다 존스님께서 리트윗 하셨는데 보시면 브릭스 신규 회원국 삼십 개국 발표, 러시아 페트로 달러는 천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이 해결책이며 러시아 중앙은행은 이미 국경 간 거래를 위해서 엑스알피를 성공적으로 테스트했습니다. 스위프트 이 점 영 망의 핵심입니다. 러시아는 스위프트 망에서 배제가 되었죠. 달러 기반의 일 세대 스위프트 망. 그리고 러시아 루블화는 폭락하였지만 그 이후 사상 최대치에 근접하면서 폭등해 나왔고요. 저점과 고점의 중앙 부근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안정화를 채워가고 있고요. 무역거래에 루블화와 위안화를 채택하게 되죠. 마지막에 무역거래에 씨비디씨를 채택한다고 합니다. 그 말은 에너지의 축이 이동해 나가고 있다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엑스알피는 얼굴을 녹일 것이다. 구만 오천 퍼센트. 여기 또한 린다 존스께서 다시 리트윗을 다시 게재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다. 우리는 그냥 우리 길을 가면 됩니다. 분석가들은 에스이씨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직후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제출을 예상하면서 추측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피델리티 엑스알피 이티피에 대한 이슈가 나왔었죠. 모니터링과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건 리플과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 또한 다가오고 있다. 그 첫 번째로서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의 엑스알피가 삼 년 만에 다시 편입되었다. 소송으로 인해서 여기서 제거가 되었죠. 그러나 소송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여기 다시 편입을 시켰다. 우리에게 답안지를 주고 있어. 야, 소송 끝났어. 신경 쓰지 마. 이미 우리가 그 판때기 다 정했으니까 그냥 길을 보고 가란 말이야. 저한테는 이렇게 들리는데 왜 개인들은, 일반적인 대중 투자자들은 아, 쳐다도 보기 싫어. 아, 가격만 안 올라가네. 이러고 있을까요? 제 구독자님의 말이 떠오르네요. 리플은 상승이 아니라 폭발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육 년 동안 에너지가 응축되어 왔기 때문에. 좀 전에 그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신다면 이 엄청난 대폭발, 구백오십 배일까요? 엄청나죠? 다음 대폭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폭발에 탑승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내 마음만 컨트롤한다면 다가오는 엄청난 계좌잔고에 그 수익을 누릴 수가 있겠지요. 올해 가상자산 시장 제도화 원년이다. 공시 강화하고 이용자 보호법을 시행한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달라지는 가상자산 제도 현황. 그러면서 주요 변경 내용과 나오고 있죠. 가상자산의 회계 공시 강화. 중요한 건 뭐죠? 회계 공시가 강하답니다. 새로운 회계의 편입과 함께 새로운 시스템이 부여가 된다. 국내 사 대 회계법인, 세계 사 대 회계법인, 비아이에스, 미국의 재무회계기준위원회, 모든 시스템이 새롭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응애하는 시장에 처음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인지해가는 것, 그게 바로 이 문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카운트다운 된다. 상징적인 의미를 갖죠. 이 이티에프는요, 주식시장의 이티에프는 다릅니다. 주식시장의 이티에프는요, 바이오 이티에프, 뭐 반도체 이티에프, 그래서 여러 가지 종목을 분산해서 담아놨어. 근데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비트코인 오직 한 개만 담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오직 한 개만 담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 쩐주가 이 비트코인을 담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 얘가 나스닥과 기타 등등의 지수에 상장됩니다. 그리고 주식처럼 거래가 가능하죠. 금융기관들이 블랙록, 피델리티, 세계 유수의 기관들이 이 시장에 투자를 지속해 나갑니다. 비트코인에도 이더리움에도 엑스알피에도 갖가지 알트코인에도 엄청나게 자금줄이 들어와서 이 시장 파이가 커집니다.
이들은 번호표를 뽑아놓고 오랜 시간 기다렸죠. 그리고 그들이 그 번호표를 뜯을 수 있는 시계추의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제 시장 파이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엄청나게 버블이 형성되는 시, 바로 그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등 이천이십사 년 관전 포인트는, 자, 그러면서 핵심만 보시면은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이더리움 칸쿤 업그레이드, 사월에 비트코인 반감기, 칠월 이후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통령 선거. 상당히 긍정적인 게 예상이 되죠. 여기 답안지를 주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먼저 상승했다. 그리고 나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조금 시장이 먼저 흔들거렸죠. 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여기에 에너지가 이더리움으로 이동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그동안 가지 못했던 알트코인들로 말입니다. 대통령 선거 또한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은 주식과 코인의 버블이 마지막 피날레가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차익 실현의 구간도 제가 모니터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 생각에는, 제 바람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내내 상승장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나 가서야 시나리오 일 차익 실현 구간이 가동됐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올해 내내 약달러가 대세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미 증시든 자산별 투자 전략은 간단합니다. 위험자산이 강세할 확률이 높아요. 안전자산은 지지부진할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 엄청난 대폭락이 예정되어 있다. 제가 그리는 시황관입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의 홈페이지입니다. 이미 삼 년 만에 디지털 라지캡 펀드에 편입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 이전에 그레이스케일은 우리에게 깜빡이를 켜고 충분히 시그널과 힌트를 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그레이스케일의 통화 암호화폐 부분에 보시면 섹터거든요. 그레이스케일 crypto sector 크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이 네 가지 화면 중에서 통화 암호화폐 부분 섹터에서 이미 엑스알피는 비트코인, 엑스알피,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에 비트코인과 함께 쌍벽을 이루면서 여기 포진하고 있었다. 우리에게 이미 답안지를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편입이 되었죠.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가격이 폭발할 때까지 이 길을 걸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우직하게 평상시와 똑같이 딴 데 보지 마시고 my way, 나의 길을 가라. 얘가 폭등이 나오면 쳐다도 보지 않던 애들이 다시 이쪽으로 부러워하듯이 쳐다볼 겁니다. 그게 대중들이고 그게 잘 알지 못하는 개인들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제 벗어났죠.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이미 그 상황에서 벗어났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밤이 늦었습니다. 편안함 되시겠고요. 제가 뭘 방송 말씀 초기에 말씀을 못 드렸네요. 광고 두 편, 아, 이미 시간이 지났네. 못 보셨던 분들은 광고 두 편 꼭 봐주세요. 편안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